네, 안녕하세요. 행복한 뜨개방입니다. 오늘은 남성 V넥 꽈배기 무늬 스웨터 완성할 거예요. 몸판 다 해서 사진 있지요. 예, 그렇게 됐고, 지금 소매는 1차적으로 게이지 내는 거를 따로 찍어 올렸고요. 오늘은 같이 떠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게이지 잠깐 설명 먼저 했던 거 간단하게 설명드려 볼게요. 소매 센치를 일단은 본인이 원하는 센치, 만들고자 하는 센치는 다 있으니까 기록을 해놓고 거기다 게이지만 곱하면 돼요. 단순하게 생각하시면. 그래서 나온 거가 58코 고무뜨기 18단, 그 다음에 6단에 한 번, 8번, 8단에 한 번씩 7번, 그래서 15코씩을 양쪽에 늘리고, 그래서 58코에서 88코가 나오면 줄이기, 3코 막음, 2코 한 번 막음, 그 다음에 한 코짜리를 16번, 그 다음에 2코, 3코, 4코를 한 번씩 각각 하면서 꼭 줄이면, 이쪽 줄이고 양쪽에 줄이면 28코 남아요. 그래서 얘로 다 코막음 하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를 떠보도록 할게요. 제가 미리 <clears throat> 시간 절약상 미리 고무뜨기 2코 2코 고무뜨기는 해왔어요. 다 하실 줄 안다고 생각을 해서, 그거는 일반 코 잡아서 58코 잡아서 몸판 뒷판 뜨는 거하고 똑같이 3.5mm 바늘로 고무뜨기를 여기까지 떠오시면 돼요. 그래서 지금 이 게이지, 소매 게이지 나온 게 정확하게 104단 안에 계산이 딱 떨어지게 나왔어요. 6단에 8번 48, 7단에 한 코, 8단에 한 코, 7번 56단에서 이게 딱 104단이 나왔기 때문에 얘를 여기 처음부터 늘리고서, 아니, 뜨고 늘리면 마지막이 뜬 다음에 마지막에 늘린 다음에 바로 줄이기가 들어가게 되니까 단수다 맞추다 보면, 그래서 여기를 평단으로 놓고자 하기 때문에 처음을 먼저 늘리고 6단 뜨는 걸로 들어갈 거예요. 그래서 늘리고 6단 뜨고 늘리고 해서 늘린 단이 미리 들어가고 마지막 평단이 오게끔, 그렇게 안 하시고 이 코스를 조금 더 편안하게 하고 싶으시면 15코 중에 몇 코를 여기서 갑자기 늘리고 시작을 하셔도 되고요. 그건 조절하시면 돼요. 근데 그리고 여기도 6단에 한 번 8번이고 8단에 한 번 7번인데 얘를 번갈아 가면서 하시고 마지막에 하나를 더 이렇게 8, 7이니까 그렇게 하셔도 되고, 그거는 아이디어 내셔서 하시면 돼요. 일단은 쉽게 이렇게 딱 헷갈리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걸 막 하다 보면 6번 한 번 하는 걸 먼저 하는데, 일단은 첫 번이 먼저 늘리고 6단을 뜨는 걸로, 이게 단수 쉬실 때는 늘린 단까지 포함이 되셔야 돼요.
그래서 바늘 3.5에서 3mm를 바꾸면서 바로 뜨면서 한 단 들어가면 돼요. 한 단 들어가고 여기서 늘리기. 오른쪽 늘리기는 저는 두 코 뜨고 이 안쪽에서 하나를 잡아서 늘려줍니다. 그러니까 여기 첫 번째 코는 나중에 시접으로 요 사이를 꼬맬 거예요. 이 안쪽에 있는 얘를 지금 이렇게 겉뜨기해서 보면 이 요거 말고 요거를 잡으면 지금 이 코가 돼버려요. 뜬 코가. 그래서 그 밑에 거 얘를 잡아서 이렇게 벌려졌을 상태는 뒤로 그냥 이렇게 해서 하나 뜨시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 늘렸어요. 그럼 쭉 뜨시고 끝에 한 코 남았을 때 같은 방법으로 뜨시면 늘리는 방법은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쭉 뜨면서 끝으로 가서 한 번 더 보여드릴게요. 늘리는 방법은 같으니까 위치만 다르고, 네, 여기 하나 남았어요. 하나 남았을 때도 뜬 쪽에서 늘리기로 해서 이거는 시접이고요. 요 앞에 뜬 쪽에서 <clears throat> 바늘 껴있는 거 밑에 밑에 얘를 여기 선 라인을 쭉 쫓아가다 보면 이렇게 얘가 잡혀요. 그래서 여기다가 뒤로 찔러서 뜨시면 이렇게 그래서 늘렸어요. 그 다음부터는 이게 한 단이니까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겉뜨기 안뜨기 5단을 뜨고 그 다음 여섯 번째 단에서 또 늘릴 거예요. 여기도 쭉 뜨고 뜨고 올게요. 네, 이렇게 해서 한번 늘렸고 그 다음에 5단 떴어요. 그 다음에 여기서 또 한번 이렇게 6단 간격으로 쭉 하고 8단짜리 넘어가도 되고요. 번갈아 가면서 해도 되고요. 6단 한번, 8단 한번 해도 되고, 편하신 걸로 하시면 돼요. 전체적인 코스 나오면 되고. 그래서 하나 둘 뜨고 그 다음에 뒤에 거 살짝 잡아 올려서 이렇게 보시면 뒷면에서 보면 여기 안뜨기 요 줄 있죠. 요거를 잡아당기는 거예요. 넣어서 뒤로 쭉 빼시면 이렇게 잡아져요. 그래서 얘를 뒤로 쑥 뜨면 여기 한 구멍에서 두 개 나온 이렇게 발라진 갈이 나와요. 그래서 또 쭉 뜨고 끝에 가서 또 뜨면 됩니다. 늘리면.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 쭉 해서 소매산 할 때까지 여기 6cm, 이게 43cm. 저의 소매는 그래요. 제가 만드는 티의 팔 길이는 58cm예요. 그래서 그렇게 쭉 하고 뒤에 끝에 가서 한 번 더 늘리기 하고 수루룽 넘어가서 소매산 할 때 올게요.
여기서 이렇게 들어가서 이렇게 가져나가, 이렇게 들어가서 이걸 가지고 나와서 뒤를 쑥 뜨고 끝에 한 코 뜨고, 그 다음에 쭉 뜨시고, 그래서 8단에 6단에 한 번, 8번, 8단에 한 번, 7번 해서 총 15코씩 15코씩 해서 30코를 늘려 88코가 되면 소매산. 예, 길이는 43, 총 43cm, 6cm와 37cm에서 이렇게 된 걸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짠! 이렇게 다 했어요. 쭉 늘려서 이렇게 넓게 88코 나왔고 길이도 43cm 나왔어요. 그래서 요거를 이제 소매산을 하면 돼요. 그래서 옆에 보시면 이렇게 늘린 거하고 늘린 거 딱 한 코 이쪽에 이렇게, 예. 그래서 여기서 이제 줄이기, 늘리고 나서 평단으로 올라가서 뜨게 되니까 먼저 늘리고 8단을 뜨니까, 그래서 여기서부터 줄이기. 줄이기는 제가 풀어서 쓴 거, 이 세 코막음, 두 코막음, 한 코를 16번, 두 개 한 번, 세 개 한 번, 네 개 한 번. 앞에 이 2자는 그 들어갈 때마다만 하면 되는 숫자가 2예요. 한 번 쉬면은 4로 되고요. 그래서 세 코막음하고 두 코하고 한 코를 16번 이렇게 하시면 돼요. 볼게요. 처음에 마금 시작할 때는 경계를 딱 줘야 되기 때문에 첫 번째 코도 뜨고 두 번째 코도 뜨고 넘기긴 걸로 코마금으로 3개, 하나, 둘, 셋. 넘기는 거 3개, 뜨는 거는 4개. 하나, 둘, 셋, 4개 떴는데 하나 살아있으니까. 그래서 쭉 다 떠요. 한 코 이상 마금할 때는 한쪽은 오른쪽에서, 아니 <laughs> 오른쪽은 겉뜨기 때, 왼쪽은 안뜨기 때, 이렇게 해서 좌우를 다르게 한 단 차이가 나요. 한 코짜리 할 때 맞춰줘요. 그래서 동시에 한 코짜리 할 때는 처음과 끝에서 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다시 한 코 이상 할 때는 각각 지그재그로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끝까지 다 뜨고 안뜨기 때 할게요.
네, 봤을 때 왼쪽 뒤집어서 안뜨기에서 여기도 첫 번째 줄이는 거라 안뜨기 하나 둘 뜨고 넘기기, 하나 둘 셋, 그 다음에 또 쭉 끝까지 가요. 반대쪽은 다시 겉뜨기해서 할 거예요. 네, 요번에 첫 번째 하나 한 3개짜리 양쪽에 했어요. 그리고 이제 두 번째 두 코 줄일 거예요. 두 번째 두 코 줄일 때부터는 첫 코를 뜨지 마세요. 하나를 그냥 넘기시고 그 다음 거를 떠서 코마금 얘를 하나, 얘를 빼는 이유는 요거를 뜨면 더 이렇게 각이 지면서 계단이 생기잖아요. 그거를 없애하기 위해서 좀 부드럽게 넘어가라고 첫 코는 넘기고 하나 했으니까 다시 넘기는 걸로 코수 세야 줄어드니까 두 개. 그 다음에 또 쭉 끝까지 다 뜨시고 안뜨기에서는 또 안뜨기 들어올 때 합니다. 뒤도 마찬가지로 첫 코는 넘기고, 예, 넘어가서 보여드릴게요. 네, 안뜨기 두 번째, 안뜨기 쪽 요도 마찬가지 두 번째예요. 첫 번째 거 빼고 그 다음에 뜨고 넘기고 하나 둘, 예, 그리고 또 쭉 끝까지 가면 됩니다. 그래서 3개, 2개 했어요. 이 다음부터는 하나짜리 동시에 하는 거 16번을 해야 돼요. 예, 이걸로 넘어갈게요. 쭉 뜨시고, 네, 3개, 2개 했어요. 이젠 하나짜리를 16번 할 거예요. 어떻게 하시냐면 여기는 오른코 줄이기, 앞쪽은, 뒤쪽은 왼코 줄이기. 그래서 두 개 같이 뜨고 여기는 하나 엎어 씌우기. 예. 오른코 줄이기 방법을 엎어 씌우기나 똑같죠. 하나 빼고 하면. 근데 그렇게 안 하시고 얘를 빼고 두 개 같이 뺀 다음에 한꺼번에 잡고 겉뜨기를 뜨셔도 같아요. 이거가 오른코 줄이기. 그래서 쭉 줄인 다음에 끝에 가서 두 코 되면 같이 뜨는 걸로 양쪽을 줄이시면 두 코에 하나 16번은 계속 겉뜨기 할 때만 하면 이게 다 줄어들어요. 그래서 뒤에 가서 두 코 같이 뜨고 예, 끝에 두 코 남으면 왼코 줄이기로 두 코 같이 떠주세요. 앞에는 두 코를 빼서 뒤집어서 같이 떠서 왼쪽으로 기울어지게 두 개 뜨시면 되고, 우리 왼쪽은 두 코를 같이 떠서 오른쪽으로 기울어지게, 그래서 이런 식으로 되게끔 양쪽에 줄여주면 돼요. 그래서 안뜨기는 그냥 뜨고, 이제 두 단에 한 번이니까 안뜨기는 그냥 통과. 그 다음에 겉뜨기 왔을 때마다 15번을 더 하시면 돼요. 한 번 했으니까. 일단 한 번 더 보여드리고 15번 쭉 한 다음에 볼게요. 네, 한 번 더 볼게요. 여기 오른코 줄이기 하나 빼고 뒤에 것 빼고 두 개 다 빼서 뒤집어서 반대해서 이렇게 끼세요. 끼시고 같이 뜨시면 돼요. 이렇게 해서 빼고 떠서 엎어도 같은 거고요. 같이 해서 한꺼번에 뜨셔도 같아요. 그래서 쭉 하고 끝에 가서 두 개 같이 뜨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것을 16번 해야 되니까 쭉 하고, 다 한 다음에 다시 한 코 이상 할 때 다시 연결해서 보여드릴게요. 이런 식으로 두 단에 한 번 16번 하고 올게요. 네, 다 떴어요. 16번. 3코, 2코, 그 다음 한 코짜리 16개. 그 다음에 2, 3, 4. 그렇게 하면 끝나요. 그래서 여기서 2, 3, 4는 처음에 3, 2 했던 거하고 똑같이 하시면 돼요. 그래서 첫 번째 코 넘기고 두 개 떠서 하나, 둘, 이번엔 두 개죠. 두 개, 한 개, 두 개, 여기 하나 있으면 두 개, 세 개, 네 개 이렇게 반대로 숫자가 작은 데서 큰 수로, 요 밑에는 큰 수에서 작은 수로 줄여서 시작해서 작은 수에서 큰 수로 마감해서 끝나면 돼요. 그래서 2, 3, 4 코마감하고 끝내시면 됩니다. 그래서 아까 처음 했던 것처럼 겉뜨기 때, 안뜨기 때 지그재그로 번갈아 가면서 하다가 겉뜨기 때 코마감 싹 해버리시면 돼요. 네, 안뜨기도 마찬가지로 하나 빼고 와서 두 코 하나, 둘 쭉 하고 다음에 세 코, 이번엔 세 코 하나 빼고 하나, 둘, 셋.
네, 이렇게 해서 다 했어요. 이제 남은 코수는 코마금 하면 끝나요. 그래서 여기서 코마금 첫 번째 건 계속 빼는 대로 빼세요. 어차피 여기 덕지는 부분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하는 거니까. 그래서 다 코마금 하면 마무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하는 거 소매는 두 장을 뜨셔야 돼요. 그래서 오늘 소매 뜨는 거 마무리 하고요. 그 다음에 다음 시간에 짧게 꼬매고 연결하는 거 따로 할게요. 그래서 오늘은 소매만 마무리합니다. 그래서 코마금해서 다 할게요. 그러면 소매가 소매산이 둥그렇게, 그 다음에 늘어나는 거는 약간 나팔처럼 양 사이드에서 늘어나고, 그래서 계산된 대로 된 상태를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두 장을 뜨셔서 준비하시면 이제 먼저 몸판 떠놓은 거 하고, 먼저 소매 여기 솔기를 꿰매고 그 다음에 몸판에 붙이고 이렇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 끝내고요. 마감 다 하고, 매듭. 그래서 실 끊고 넣어서 매듭 딱 짓고 끝. 이런 식으로 소매산이 나왔고 여기 늘린 부분 쫙 늘렸고요. 이렇게 해서 끝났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시고 소매 기다리신 분, 예, 예쁘게 뜨세요. 감사합니다.